자, 그러면은 우리가 콜라겐을 먹는데 이게 정말 우리가 피부에 효과가 있을까? 라고 궁금하실 거예요. 내가 먹는데 이게 피부로 안 간다던데? 뭐 그런 얘기도 많잖아요.
네.
그래서 오늘 이제 이 보여드릴 논문을 두 개 준비했는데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딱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데이터만 제가 캡처해가지고 준비를 했어요. 하나는 이제 동물 실험 한 것이고요. 하나는 임상 시험 한 거예요. 이렇게 두 개를 오늘 보여드릴게요. 자, 동물 실험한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동물 실험은 이게 사람이 아니라 rat이라는 쥐인데 좀 큰 쥐가 있어요. 큰 쥐.
음.
큰 쥐의 실험을 한 거고, 실제로 아까 그 콜라겐의 아미노산 그 성분들이 되게 단순하거든요.
네.
몇 가지 없어요.
음. 네.
보통 대표적인 게 글라이신, 프롤린, 하이드록시프롤린 이렇게 세 개로 구성이 많이 되어 있거든요.
네.
그 중에 이제 두 개로 줄인 거죠. 프롤린이랑 하이드록시프롤린 이렇게 두 개로 줄인 다음에 이 앞에 방사선 동위원소를 달았어요.
음.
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이 소화 흡수가 돼서 어디로 가는지 추적이 가능해요.
아, 진짜요?
방사선을 달았기 때문에 이걸 추적이 가능하거든요.
대박. 네.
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그 동물에게 먹여본 거예요.
오.
이게 약 200달톤이겠죠. 두 개가 붙었으니까 한 개가 평균 100달톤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한 200달톤 정도 사이즈인 거예요.
네네.
그러니까 저분자 콜라겐이죠.
네.
그래서 이거를 먹여봤더니 30분 뒤에 어떻게 됐냐 보니까 이게 피부예요.
오.
이게 보라색 점이 다 이 동위원소로 프롤린이랑 하이드록시프롤린이 detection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피부에 점들이 보이시죠?
네네네.
지금 피부 따라서 쭉 이렇게 점들 보이시죠?
네.
이 점들이 다 이거고 콜라겐이 흡수돼서 글로 갔다는 거예요. 그리고 관절 연골, 그리고 관절 활막 같은 데도 보니까 제가 아까 그 조금은 간다고 얘기했잖아요.
네.
많이는 아니지만 주로 피부랑 뼈로 간다고 했어요.
네네.
지금 뼈 보니까 엄청 많죠.
음. 그쵸.
엄청 진하잖아요, 이런 거.
어.
그래서 뼈하고 피부는 좀 많이 간다. 근데 관절에는 적게 간다.
음. 아, 가긴 가는데.
하지만 보이긴 보인다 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고, 실제로 먹으면은 저분자 콜라겐이 이렇게 흡수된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이 데이터를 준비를 했습니다.
네. 음. 네.
그래서 뼈로 간 이 콜라겐은 우리 뼈가 이제 충격을 받으면 탄성이 좀 있어야지 이 충격을 흡수하거든요.
네.
그런데 이 콜라겐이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콜라겐, 저분자 콜라겐을 이렇게 먹어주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소비가 우리 몸에서 이렇게 유용하게 쓰인다, 소비가 잘 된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고, 다음 보여드릴 데이터는 임상 데이터거든요.
네네.
이 임상 데이터는 30세에서 65세 여성을 대상으로 했고요.
네.
저분자 콜라겐을 하루 1g만 섭취했어요. 1g.
이거 한 포가 2g이 들어있거든요. 저분자 콜라겐이. 얘는 1g을 섭취를 했어요. 그래서 똑같이 이제 어류 1형 콜라겐 가수분해물이고요. 봤을 때 500달톤이 83% 이상, 300달톤이 15% 이상이라고 되어 있어요. 그래서 500달톤이 83% 이상이 되는 거는 이 제품하고 약간 비슷하고요, 스펙이. 하지만 얘는 평균 분자량이 300달톤 이상이기 때문에 얘보다는 훨씬 더 저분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여기는 300달톤이 15% 이상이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었거든요.
음.
그래서 이렇게 결과를 본 거죠. 그래서 임상실험 결과를 보니까 피부의 수분 함량을 측정을 해보니까 피부에서 0.1mm 깊이와 0.5mm 깊이, 이게 아마 이게 그 표피층 같고 이게 진피층 같아요.
네. 음. 표피층. 네.
그래서 이 깊이를 해보니까 분홍색이 수분 함량이거든요.
네.
어떻게 했어요? 2주 후, 4주 후, 8주 후, 12주 후, 그리고 이 뒤에는 끊고 나서 2주 후거든요.
음. 음.
끊고 나서도 수분 함량이 유지가 되고 있는 거 보이죠? 네.
네네네네. 아, 2주까지도?
끊고 나서도, 네.
오.
끊고 나서도 이 진피층에서도 수분이 쭉 늘어나다가 끊고 나니까 조금 감소하긴 했어요.
음.
하지만 여전히 조금 유지되고 있죠. 이런 걸 볼 수가 있고요.
네. 음.
주름 감소 측면에서 보면은 주름도 분홍색 보면은 감소했죠.
네.
감소했고 이걸 끊고 2주 뒤에 측정해 보니까 약간 감소했지만 그래도 좀 주름 감소 효과가 어느 정도 계속 좀 유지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
유지가 된, 네. 그러네요. 네.
그리고 다음 거는 표피의 이제 density, 그러니까 밀도, 얼마나 좀 촘촘하게 표피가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이런 걸 봤을 때 표피도 어느 정도 잘 유지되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
음.
볼 수가 있고 각질 일어나는 효과를 봤을 때 각질이 좀 줄어드는 효과가 좀 있었다는 거를 또 볼 수가 있었죠.
음.
그래서 이런 결과들이 계속 나오니까 예전에 효과 없다고 말했던 사람들도 이 임상 데이터 말고 딴 임상 데이터도 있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걔는 이제 한 3g 이상 먹어준, 근데 얘보다는 스펙이 좀 더 떨어지는 원료예요.
음. 네. 네네.
어쨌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효과가 나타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결과들이 계속 나오니까 예전에 효과 없다는 사람들도 이제는 태도를 바꿔서 요즘에는 효과가 있는 것 같다, 먹어주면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.
음. 네. 네.
그리고 또 하나 많이 받는 질문들 중에서 좀 이따가 이제 댓글 읽을게요. 질문들 중에서 이 질문이 있었어요. 콜라겐 건강기능식품 인증마크 있는 걸 먹으라고 하는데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네.
라고 물어보는데요. 저는 뭐 영양제를 따지는 기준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콜라겐은 굳이 건강기능식품 인증마크가 없는 걸 먹어도 스펙이 괜찮으면 된다라고 보는 입장이에요. 그래서 제가 예시를 준비를 했거든요. 자, 건강기능식품 A 제품과 B 제품, 그리고 건강기능식품이 아니에요. 기타 가공품으로 되어 있는 C 제품이 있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다 세 개 다 이름은 저분자 콜라겐이에요. 그리고 콜라겐 함량이 예를 들어서 한 포당 다 3g씩 들었다고 합시다. 예를 들어서.
뭐 1g일 수도 있고 2g일 수도 있는데 3g이라고 할게요. 그리고 콜라겐 사이즈를 홍보를 하는데 A 제품은 500달톤이라고 홍보를 하고 있어요. B 제품은 300달톤이라고 홍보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C 제품은 300달톤이라고 홍보를 하고 있죠. 그런데 평균 분자량 성적서를 공개했냐? A 제품은 안 하고 있고 B 제품도 안 하고 있고 C 제품은 평균 분자량이 300달톤 이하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럴 경우 여러분들은 어떻게 구매를 할 거냐? 일단 중금속 성적서도 얘는 공개를 안 하고 공개를 안 하고 얘는 공개를 했어요. 근데 가격을 보니까 얘는 그람당 400원대야.
음.
얘는 그람당 600원대야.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그람당 200원대예요. 그렇게 봤을 때 3g으로 내가 계산을 해보니까 얘는 한 포 먹는데 1200원이야. 얘는 한 포 먹는데 1800원이야. 그리고 C 제품은 한 포 먹는데 400원이야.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어떤 걸 드실 거냐고 이제 제가 물어보고 싶거든요. 저는 이 C 제품 먹어요.
음.
만약에 자, A 제품과 B 제품이 건기식 인증을 받았으면 임상에서 사용했던 원료를, 검증된 원료를 사용했다는 거거든요.
네.
그 제품이 콜라겐 사이즈가 500이고 300이고 평균 분자량은 모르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, 만약에 이 C 제품의 원료를 임상 실험을 했을 때 결과가 안 나올까요? 나온단 말이죠. 안 나오면 이 앞에 제품의 결과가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.
음. 네.
왜냐하면 스펙이 이렇게 좋은데. 그래서 이 스펙을 보고 구매를 콜라겐 하면 된다 라는 게 제 입장이고, 언제 그 건강기능식품의 인증마크가 유용하냐면요.
음. 네.
대개 여러 성분이 복합된 천연물일 때, 그러니까 약효 성분이 뚜렷하게 정해져 있지 않은 천연물일 때, 그때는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붙은 게 되게 중요해요.
음.
왜냐하면 이게 복합적인 천연물이 작용을 한 거기 때문에 이게 단순 추출물이 모두 효과가 있다는 거는 아닐 수 있거든요. 추출 방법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검증된 걸 드시는 게 더 좋아요.
네.
하지만 이렇게 원료의 어떤 효과 있는 부분이 명확하게 밝혀진 게 있고, 그 효과의 원료를 양 같은 거나 질을 명확하게 밝히고 있는 경우 그걸 알 수 있다면 꼭 건기식을 안 사도 내가 이걸 판단할 수 있으니까 굳이 그걸 안 사도 된다라는 게 제 판단 기준이에요.
음. 네. 음. 네.
이 기준은 여러분 모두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꼭 건기식을 먹어야겠다는 분들을 말리지 않아요.
음. 음.
하지만 제가 볼 때는 굳이 그럴 필요 없다라는 게 저의 대답입니다.